제약회사와 건강보조제 산업은 절대 여러분이 이 말을 듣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TV 광고에서 기억력에 좋다, 혈관을 지켜준다고 홍보하는 그 알록달록한 알약들 믿고 드시다가 병원 응급실에 실려오는 70대, 80대 환자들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피로감, 소화 불량, 기억력 저하, 불면증 모두 노화 탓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정밀 검사를 해보면 그 원인은 대부분 건강보조제였습니다. 간 수치가 위험 수준으로 치솟고 신장이 약해지고 혈압이 불안정해진 사례가 수없이 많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건강해지려 챙긴 보조제가 사실은 몸을 서서히 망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올해 71세 내과 전문의 박진수입니다. 35년간 주로 노인 환자들의 건강을 지켜왔고 수천 건의 진료와 상담을 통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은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될 몸속 시한폭탄 같은 건강보조제 5가지를 알게 될 겁니다. 왜 위험한지, 실제 어떤 피해가 있었는지, 이미 복용 중이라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건강은 누군가 좋다고 해서 따라하는 것으로 지킬 수 없습니다. 정확한 정보를 알고 현명하게 선택해야 조용히 몸을 망치려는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으로도 불필요한 지출을 막고 간과 신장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을 지키는 필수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35년 진료 경험과 수천 건 환자 사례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최강 가이드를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꼽은 첫 번째, 절대로 무심코 드시면 안 되는 건강보조제는 바로 고용량 비타민 D 보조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비타민 D는 햇볕 비타민인데 나이 들면 햇볕을 잘 못 쬐니까 꼭 챙겨야 한다. 골다공증 예방하려면 비타민 D가 필수다. 이런 이야기를 주변에서 수없이 들으셨을 겁니다. 실제로 약국이나 인터넷에서 판매되는 비타민 D 제품을 보면 5000 IU, 1만 IU처럼 고용량 제품이 많습니다. 문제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실제 진료실에서 만난 75세 여성 환자분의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뼈가 약해진다는 말을 듣고 지인의 권유로 매일 비타민 D 고용량 제품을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기분도 좋고 피곤도 덜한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몇 달 뒤부터 이유 없는 구역질, 소변을 볼 때의 불편감, 그리고 식욕 저하가 나타났습니다. 결국 병원에 오셔서 검사를 해보니 혈중 칼슘 수치가 정상보다 훨씬 높게 나왔습니다.
바로 비타민 D 중독 때문이었습니다. 비타민 D는 우리 몸에서 칼슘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고용량을 장기간 섭취하면 피 속의 칼슘 농도가 과도하게 올라가서 혈관이 굳어지고 신장에 돌이 생기며 심장과 뇌혈관 질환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쉽게 말해 뼈를 튼튼하게 하려고 먹은 것이 오히려 혈관을 막아버리는 독이 되는 겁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와 미국 국립보건원 NIH 그리고 대한골대사학회 모두 성인의 비타민 D 권장량을 하루 400에서 800 IU 정도로 권고합니다. 최대 상한선도 보통 4000 IU로 제한합니다. 그런데 시중에 판매되는 많은 제품들은 이 상한선을 훌쩍 넘기는 용량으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용량이 높을수록 효과가 크다는 착각을 하게 되고 결국 자기 몸에 독을 쌓아가고 있는 셈입니다. 더 큰 문제는 비타민 D는 수용성 비타민이 아니라 지용성 비타민이라는 겁니다. 즉, 물에 녹아 소변으로 배출되는 게 아니라 기름에 녹아 몸속에 쌓입니다. 한번 과다하게 축적되면 쉽게 빠져나가지 않아서 중독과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특성을 모른 채 매일 삼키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셔야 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햇볕은 못 쬐고 음식으로도 부족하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답은 간단합니다. 정기검사로 내 몸의 비타민 D 수치를 확인한 뒤 필요할 때만 적정량을 보충하는 것입니다. 즉, 무턱대고 남들처럼 고용량을 먹는 게 아니라 피검사 결과에 따라 맞춤형으로 조절해야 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꼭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보충제는 약처럼 조심스럽게 접근해야지 영양간식처럼 무조건 먹어서는 안 됩니다. 사실 비타민 D 부족이 문제가 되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노인분들은 겉으로는 햇볕을 덜 쬐는다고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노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생선, 계란, 버섯 같은 음식에서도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광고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부족하다. 반드시 보충해야 한다. 바로 이 불안 마케팅이 사람들을 함정으로 몰아넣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비타민 D는 필요할 때만 의사의 진단과 검사에 따라 보충해야 합니다. 시중에서 팔리는 고용량 제품을 매일 챙긴다면 그것은 건강을 지키는 길이 아니라 간과 신장을 무너뜨리고 혈관을 굳게 만드는 지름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고용량 비타민 D 보조제를 드시고 계신다면 꼭 한번 멈추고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필요하다면 가까운 병원에서 피검사를 통해 현재 상태를 확인하고 정말 보충이 필요한지 얼마나 필요한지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건강은 결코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내 몸이 필요로 할 때만 꼭 필요한 만큼만 보충하는 것이 진짜 지혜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보조제를 말씀드렸습니다. 고용량 비타민 D 보조제는 생각보다 훨씬 위험하고 시니어분들에게 특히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절대로 드셔서는 안 되는 보조제는 무엇일까요? 이번에는 혈액순환에 좋다고 알려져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복용해온 제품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건강보조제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드시고 계실 겁니다. 바로 은행잎 추출물, 영어로는 진코 빌로바라고 불리는 성분입니다. 기억력에 좋다, 치매 예방에 도움된다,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한다. 이런 광고 문구 귀에 익으시죠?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보조제 중 하나가 바로 이 은행잎 추출물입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 서울 은평구에 사시는 72세 김영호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 어르신은 아버지가 치매로 고생하셨던 기억 때문에 늘 마음 한구석이 불안하셨습니다. 주변에서 은행잎이 뇌혈관을 맑게 하고 치매를 늦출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매일 복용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 두세 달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별다른 이유가 없는데 팔과 다리에 멍이 잘 들고 양치할 때마다 잇몸에서 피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에는 속이 쓰리고 검은 변이 나와서 대학병원에 내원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위출혈이 발견되었고 원인은 바로 은행잎 추출물이었습니다. 은행잎 성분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작용을 합니다. 쉽게 말해 피가 덜 엉기게 만들어 혈류가 잘 흐르는 것처럼 보이게 하죠. 이 때문에 뇌혈관 질환, 기억력 저하, 말초 혈액순환에 좋다고 광고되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효과가 동시에 출혈 위험을 크게 높인다는 점입니다. 특히 김 어르신처럼 이미 고혈압 약이나 아스피린을 복용하는 분들에게는 그 위험이 훨씬 커집니다. 피가 지나치게 묽어지면 뇌출혈, 위장관 출혈, 망막 출혈 같은 치명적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제학술지에서도 은행잎 보조제를 복용하던 환자가 갑작스러운 뇌출혈로 사망했다는 보고가 여러 차례 발표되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이 제품의 효능에 대한 과학적 근거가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 예방에 좋다는 말을 믿고 드시지만 세계적인 규모의 임상시험인 GEM 연구 GINKGO Evaluation of Memory Study에서 이미 결론이 났습니다. 은행잎 추출물은 치매 예방 효과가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시중에서는 기억력 개선이라는 달콤한 문구로 팔리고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이렇게 설명합니다. 만약 누군가 약을 드시라고 권했는데 효과는 불확실하고 부작용은 분명하다면 그 약을 드시겠습니까? 대부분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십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바로 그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 기억하셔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은행잎 추출물은 자연에서 온 성분이라고 포장되지만 자연이라고 해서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가공된 추출물은 원래보다 더 강력한 생리작용을 일으키기 때문에 일반 음식과는 전혀 다릅니다. 특히 노인분들에게서 나타나는 부작용은 젊은 층보다 훨씬 심각하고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럼 기억력과 혈액순환을 위해 뭘 해야 하느냐? 하고 물으실 겁니다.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가장 강력하게 증명된 방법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특히 걷기 운동은 뇌혈류 개선과 기억력 유지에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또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뇌혈관 위험 요인을 관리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치매 예방이고 혈액순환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은행잎 추출물은 마치 지름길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건강을 무너뜨리는 지름길일 수 있습니다. 기억력과 혈관 건강을 챙기려는 마음은 너무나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 마음이 결국 위험한 보조제의 덫에 걸려서는 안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은행잎 추출물은 효과는 불확실하고 부작용은 확실하다. 따라서 절대로 무심코 드셔서는 안 되는 보조제 중 하나입니다. 혹시 지금 드시고 계시다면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길 권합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보조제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고용량 비타민 D, 두 번째는 은행잎 추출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우리가 반드시 멀리해야 할 보조제는 무엇일까요? 바로 많은 분들이 빈혈이나 피곤함 때문에 무심코 챙겨 드시는 철분 보조제입니다. 이 철분 역시 잘못 복용하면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절대로 무심코 드시면 안 되는 건강보조제는 바로 철분 보조제입니다. 철분은 우리 몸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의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그래서 흔히 피곤하거나 어지럽다고 하면 빈혈 아니냐, 철분제를 먹어야 한다는 말을 쉽게 듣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이나 노인분들 사이에서 철분 보조제는 일종의 피로 회복제처럼 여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큰 함정입니다. 실제 제 환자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산 해운대에 거주하는 68세 이순자 할머니는 몇 년 전부터 잦은 피로감과 어지럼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주변 지인이 철분제를 먹으면 피가 보충되고 힘이 난다고 권유했고, 결국 약국에서 직접 고용량 철분 보조제를 구입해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한두 달은 오히려 기운이 나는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심한 복통과 변비, 그리고 이유 없는 체중 증가가 나타났습니다. 이후 병원에 내원해 피검사와 영상검사를 해보니 간 수치가 높아져 있었고, MRI에서 간에 철분이 과도하게 쌓여있는 철과부하증 iron overload 소견이 확인되었습니다. 즉, 빈혈 때문이 아니라 불필요하게 먹은 철분 보조제 때문에 오히려 간이 손상되고 혈관과 장기가 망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철분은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이지만 과하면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우리 몸은 철분을 배출하는 능력이 매우 떨어집니다. 비타민C처럼 필요 이상은 소변으로 배출되는 것이 아니라 한번 쌓이면 간, 심장, 췌장 같은 장기에 그대로 축적됩니다. 이 상태를 철과 부하 iron overload라고 부르는데, 시간이 지나면 간경변, 심부전, 당뇨병, 심지어 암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어지럼증과 피로의 원인이 항상 빈혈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고혈압 약, 심장질환, 갑상선 문제, 심리적 요인 등 수많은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무턱대고 피곤하니 철분제라는 접근은 오히려 몸을 망치는 길입니다. 실제로 대한내과학회와 세계보건기구 WHO는 철분 보충은 반드시 혈액검사에서 철결핍성 빈혈이 확실히 확인된 경우에만 투여해야 한다고 권고합니다. 특히 노인분들은 위장관 출혈, 대장암, 만성질환 같은 근본 원인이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철분제를 먼저 먹기보다는 반드시 원인을 찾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순자 할머니 사례처럼 불필요하게 철분을 먹다 보면 간 손상뿐 아니라 위장관 부작용도 흔히 나타납니다. 변비, 복통, 속쓰림, 구토, 소화불량은 철분제 부작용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그런데 이런 불편감을 원래 약이 독하니까 그렇다 하고 그냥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몸이 보내는 명확한 경고 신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철분제와 다른 약물의 상호작용입니다. 철분은 갑상선 약, 일부 항생제, 골다공증 치료제와 함께 먹으면 흡수를 방해합니다. 반대로 비타민C와 함께 먹으면 흡수는 잘 되지만 그만큼 과잉 축적 위험도 커집니다. 즉, 전문의의 지시 없이 독단적으로 복용하는 것은 아주 위험한 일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철분제는 피가 모자란 사람만 쓰는 약입니다. 충분한 사람이 더 먹으면 피가 좋아지는 게 아니라 간이 망가집니다. 사실상 철분 보조제는 영양제가 아니라 철저히 처방약처럼 다뤄야 할 성분입니다. 그렇다면 피곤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꼭 혈액 검사를 통해 빈혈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빈혈이 있다고 해도 철 결핍성인지 다른 원인인지 정확히 감별해야 합니다. 셋째, 철분이 부족하다고 해도 반드시 의사의 처방에 따라 적정량을 복용해야 합니다. 또한 식단으로도 철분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붉은 살코기, 간, 달걀 노른자, 시금치, 해조류 등에서 충분히 섭취가 가능합니다. 단, 역시 많이 먹으면 좋다는 생각은 버리셔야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철분 보조제는 마치 몸에 기운을 불어넣어 줄 것처럼 보이지만 잘못 사용하면 간과 심장을 망가뜨리는 달콤한 독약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철분 보조제를 별다른 검사 없이 무심코 드시고 계시다면 오늘 이후로는 반드시 멈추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가까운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통해 내 몸이 정말 철분을 원하고 있는지 확인하시길 권합니다. 자, 여기까지 세 번째 보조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고용량 비타민 D, 두 번째는 은행잎 추출물, 세 번째는 철분 보조제였습니다. 그렇다면 네 번째 절대 먹지 말아야 할 보조제는 무엇일까요? 이번에는 활력과 원기 회복이라는 이름으로 시니어분들에게 널리 팔리는 인삼 추출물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심장과 혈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번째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보조제는 바로 인삼 추출물입니다.
한국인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이름이지요. 기력이 좋아진다, 면역력이 강화된다, 원기 회복에는 인삼이 최고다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명절 때마다 인삼 세트가 가장 흔한 선물로 오르내릴 정도로 우리 생활 속 깊이 스며든 것이 바로 인삼입니다. 하지만 제가 수십 년 동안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확인한 것은 이 인삼 추출물이 결코 모든 사람에게 이로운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오히려 고령층에게는 치명적인 부작용을 일으키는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사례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서울 성북구에 거주하는 74세 김영호 어르신은 은퇴 후 체력이 떨어지는 것이 늘 걱정이셨습니다. 주변에서 인삼이 원기에 좋다고 하니 하루도 빠짐없이 인삼 추출물을 섭취하셨지요. 그런데 어느 날 어지럼증과 두근거림으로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심방세동이라는 부정맥이 확인되었습니다. 김 어르신이 복용하던 인삼 추출물이 문제였습니다. 인삼의 주요 성분인 사포닌은 혈압과 심박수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이미 고혈압과 심장질환 약을 복용하고 있던 김 어르신에게는 폭탄의 뇌관을 건드린 격이었던 겁니다. 실제로 의학 연구를 보면 인삼 추출물은 혈압을 낮추기도 하지만 반대로 일부 환자에게는 혈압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심박수를 지나치게 올릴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특히 혈액을 묽게 하는 항응고제 또는 혈압약, 당뇨약을 복용하는 분들에게는 약물 간 상호작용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제가 외래에서 만난 또 다른 환자, 부산 해운대구에 사는 68세 이정자 여사님은 당뇨로 꾸준히 약을 드시던 분인데 인삼을 함께 복용한 뒤 혈당이 급격히 떨어져 저혈당 쇼크로 쓰러지셨습니다. 당연히 가족들은 믿기 힘들어 했습니다. 몸에 좋은 인삼이 왜 이런 문제를 일으키냐고 말이지요. 그러나 이것이 바로 제가 늘 강조하는 자연산 안전하다는 착각의 위험성입니다. 여러분, 인삼은 결코 단순한 보조제가 아닙니다. 인삼 추출물에 들어있는 활성 성분들은 강력한 약리작용을 갖고 있습니다. 즉, 약처럼 작용한다는 뜻이지요. 약처럼 작용한다는 것은 곧 약처럼 부작용도 따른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저는 기력이 떨어진다고 호소하는 어르신들에게 반드시 혈액검사와 기본 건강검진을 먼저 받으시라고 말씀드립니다.
피곤함의 원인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빈혈, 갑상선 질환, 수면장애 또는 우울증 같은 문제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원인을 찾고 맞춤 치료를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만약 검진에서 특별한 이상이 없다면 굳이 인삼 추출물을 찾기보다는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단백질 섭취, 그리고 안정적인 수면 습관을 만드는 것이 훨씬 더 근본적이고 지속적인 원기 회복 방법입니다. 인삼은 단기적으로는 기분이 나아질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예측할 수 없는 위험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비타민 D, 아연, 철분, 그리고 인삼 추출물까지 4가지 보조제의 실체를 살펴봤습니다. 겉으로는 모두 우리 몸을 돕는 영웅처럼 포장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약물과 충돌하거나 몸의 균형을 무너뜨리며 때로는 심각한 부작용까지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 이제 조금은 실감이 되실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다섯 번째 보조제, 많은 분들이 심혈관 건강을 위해 무심코 챙겨 드시는 생선 기름 오메가-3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연 이 오메가-3가 약일까요? 독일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보조제, 바로 생선 기름 오메가-3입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서도 심혈관 건강을 위해 오메가-3를 챙겨 드시는 분이 많으실 겁니다. TV 광고에서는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준다, 심장마비를 예방한다 같은 자극적인 문구가 넘쳐나지요. 그래서인지 특히 60대, 70대 어르신들께서는 병원 약은 줄여도 오메가-3만은 꼭 챙기시곤 합니다. 그러나 제가 수십 년간 진료하며 확인한 사실은 오메가-3 역시 모든 사람에게 이로운 보조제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환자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에 사는 72세 장성환 어르신은 고혈압과 고지혈증 약을 오래 복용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주변 지인들이 오메가-3는 혈관 청소기라며 적극 추천하자 매일 두 알씩 챙겨 드셨습니다. 몇 달 뒤 장 어르신은 갑작스러운 코피와 잇몸 출혈, 그리고 멍이 잘 드는 증상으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검사 결과 혈액이 지나치게 묽어져 출혈 경향이 심해진 상태였습니다. 문제는 오메가-3가 가진 항응고 작용, 즉 피를 묽게 하는 성질이었습니다. 이미 항혈소판제와 혈압약을 복용하던 장 어르신에게 오메가-3는 치명적인 이중 타격을 가한 셈이지요. 자칫 뇌출혈로 이어질 수도 있었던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의학 연구를 보더라도 오메가-3의 효과는 생각보다 제한적입니다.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는 일부 환자군에서는 확인되었지만 일반인이나 이미 약을 복용 중인 고령층에서는 뇌졸중과 출혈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미국 심장학회조차 의사가 특별히 권하지 않는다면 건강한 성인이 오메가-3를 따로 복용할 필요는 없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혈관 건강을 위해 굳이 비싼 오메가-3를 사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약과 부딪혀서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대신 매일 식단에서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두세 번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음식으로 섭취할 때는 체내 흡수율도 더 좋고 과량 섭취로 인한 부작용 위험도 적기 때문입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는 30년 넘게 내과 전문의로 환자들을 진료하며 반드시 경계해야 한다고 느낀 5가지 건강보조제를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비타민 D, 아연, 철분, 인삼 추출물, 그리고 오메가-3입니다. 이 5가지는 겉보기에는 건강을 돕는 영웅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약물과 충돌하거나 우리 몸의 균형을 무너뜨리며 때로는 치명적인 부작용까지 일으킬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진정한 건강은 알록달록한 알약에 있지 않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 이 네 가지가 가장 강력하면서도 안전한 건강 비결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 본인이 복용 중인 보조제가 있다면 반드시 담당 주치의와 상의하시기를 권합니다. 혼자 결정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진료와 상담을 통해 안전하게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제가 경험한 실제 환자 사례와 의학적으로 검증된 건강 정보를 꾸준히 나눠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5가지 건강보조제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느끼셨을 겁니다. 겉으로는 건강을 지켜줄 것처럼 포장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몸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때로는 치명적인 부작용까지 일으킨다는 점이지요. 그렇다면 진짜 건강은 어디에 있을까요? 진정한 건강은 비싼 알약이나 화려한 보조제 상자 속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매일 먹는 가족 밥상 위에 자연스러운 음식에 있습니다. 아침 햇살을 받으며 걷는 가벼운 발걸음, 자연이 무료로 내려주는 따뜻한 햇볕 속에서 합성되는 비타민 D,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족과 함께 나누는 웃음과 대화 속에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어떤 제약회사도 만들어 낼 수 없는 최고의 장수약입니다. 저 박진수의 지난 70평생 그리고 40년 의사 생활 동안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 전해온 철학이자 제 스스로 실천해 온 원칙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몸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고 단순한 생활 습관이 결국에는 수십 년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가장 확실한 힘이 됩니다. 불필요한 보조제에 의존하지 말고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 따뜻한 인간관계 속에서 스스로의 건강을 지켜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제가 경험한 실제 환자 사례와 의학적으로 검증된 건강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더 많은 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